실화인가? 실화야? 미쳤니? 안 돼!
이거 끝나면 낮잠을 좀 자야겠어.
<laughs> 야, 오퍼 다 떨궜어.
난 그...
밥 좀 늦지 않았나? 밥 시간? 밥 먹어야 되면 세이지야? 약간 봐봐, 이런 이 시간대, 점심시간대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지만 연막을 할까 내가? 연막이 좋을까? 뭐가 좋을까? 여러분 연막 할게요. 여러분 저희 A 갈까요? A, A 어때요?
아, 그럼 제가 mid 볼게요.
오케이 오케이 A 한번 가봐요. 화이팅. 네, 연막 깔게요.
재장전 중. 연막 투하.
왜 이래 왜 이래? 잡았거든? 아, 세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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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에 세이지 heaven에 있어요. heaven 왼쪽에 하나 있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잘했는데 멋있었는데 까비?
이거 B 천천히 파죠.
오케이, B 한번 파봐요. 빠지자 빠지자. 여러분 빠질까요? 아이손님 빠질까요? A로 돌려볼까요?
재장전 중.
개이득이야. 총 먹을 사람?
아래쪽 먹자.
어, 총 먹을 사람 먹어. mid 쪽 살살 파봐. 잡았거든?
나이스.
중앙에서
이거 뒤 조심해야 돼, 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운반자가 당했어.
Holy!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Holy!
볼 수 없을걸?
무섭고. 이거 어떻게 먹냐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튀어!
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눈을 가려주지.
무서워! 무서워! 아! 미안해. 노력했는데 안 됐다. 아, 미안해 여러분. 아까웠다. 이, 이코 했잖아? 이코 했잖아 여러분. 세이브한다 얘. Nice. 이거 웨이레이 Q 쓰고 날아오거든? 웨이레이 Q 쓰고 날아오는 거 잡던가 아니면 아예 얼굴 안 보여주던가. 얼굴 보여주지 말자. 까비? Nice? 할만해?
연막 다수 투하.
쟤 딸피야 웨이레이. Heaven에 웨이레이.
에이, 이거나 먹어라.
잡았다.
재미있었어?
피해 피해 피해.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세이지님 세이지님 스
한 명, 한 명, 한 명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세이지님 스파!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아, 이걸 못 잡네. 제 딸피야. 클로브 딸피. 클로브 칠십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클로브 칠십이. Heaven heaven. Nice! 좋았다. 들어가 들어가. 저 죽여야 돼.
누구 있던 것 같은데?
잡았다. 설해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씨, 마샬.
스파이크 설치.
헤븐 마샬. 아, 까비. 어, 우리 A가 더 괜찮은 것 같아. A랑 mid 한 명 파자.
자신과 싸워서 얻는 게 뭘까?
아까 뭐야, 체인머니
중.
설치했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들어왔네? 촬영 시작이래. 조심, 레이나. 레이나 하나.
재장전 중.
게이드 궁 빼서. 뭐야 이거 벽 쪽으로 오는데? 우리 메인 쪽. 메인 쪽에 있어?
무결점
Nice! 상대 클로브가 나보다 잘하고 있네. 여러분 제가 분발해볼게요. 설할게.
함정이
뒤 하나, 뒤 하나, 뒤 하나.
뒤 하나 있대. 클로브. 아니 우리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우리 체임버님 문 막혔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음이 아프다.
어, 벽 간지 몰라?
까비 까비 까비. 마음이 아파. 아쉬운 거지. 마음이 아팠어. 오면 잡자. 에? 어디? 메인?
메인에 있다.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, 메인에.
아, 안 갈게 안 갈게. 메인 조심. 가지마 가지마. 굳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oly.
딸피야, 딸피.
아, 아. Holy!
나이.
상대 클로브가 잘하네. 하지만 내가 잡았죠? 클로브 차이 쳐줘 빨리 채팅에. Nice! 야, 지렸다. 너 진짜 침착하다.
좋아, 잠깐 쉴까?
Nice. 다시 B 가? 우리 B 안 좋았는데? 내 마음은 A를 향하고 있는데 여러분 B 갈까? A, A 가자. <laughs> 내 마음은 A를 향하고 있어. 안 되면 돌리지 뭐.
디폴트에서
어, 디폴트 해볼까? 디폴트 해보자. 소리 내지 말고.
똑똑해봐라.
상대 드론도 안 썼지. 야! 뒤에 다 있어! 미친 거 아니니? 언제 왔냐 쟤? Holy! 아, 까비. 아까웠다. 까비 까비. 돌려보자. 하나 잡았거든? 나 돌린다.
마음에 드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oly! 아까랑 다르게 해볼게. 어, 나 B에서 저, 발견했다는데? 어디 있었냐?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아! 아이씨, 미안해. 오케이, mid to B 한번 해봐요. 저 하수도 쪽으로 갈게. 상대 웨이레이 계속 도니까 웨이레이 잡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? 웨이레이 오는 거 잡아. 웨이레이 오든? 어? <laughs> 죽어버렸는데요? 마음이 아프다. 오나?
너 깔고 살려야 돼.
하나 잡았어.
제거 완료.
A로 갈까? A 가도 돼.
훈련이 부족하고 정보적이라고.
잘했어! 밴달 사줘?
고마워.
형 돈 많아. 멋있지? 사줬다. 다시, 다시 mid 가볼까? Mid 좋았는데 방금. Mid 한번 더 가보자. 설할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정 하나 나왔다. 너무 좋고 클로브 하나만 죽여버려.
무결점 플레이.
Nice!
애들 장난.
여기야, 여기 A야? 아니 A야 A야. A A.
이거나 먹어라.
사이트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oly shit!
또 하나 보냈군.
나이스.
지려버렸다. Nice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 오퍼 먹어버렸는데? 까비. 야, 상대 쌍오퍼 먹을지도? 클로브 육십, 알았어. 아, B 사운드? 설중이거든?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스무 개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oly. 저거 빠지면 갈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가 나올까?
이 세이브해도 돼.
확인. 실화인가? 실화야? 미쳤니? 안 돼!
이거 끝나면 낮잠을 좀 자야겠어.
야, 오퍼 다 떨궜어.
난 그... 내 동료를 죽게 두진 않겠어.
Nice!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? Nice! 야, 마샬 진짜 잘 쏜다, 너. 스파 가져갔냐? 가져갔네? 돌릴만도 스파 가져갔어? 예, 돌린다. 스파떨, 스파떨! 여러분, 스파떨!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미안해.
스파 mid떨!
잘 가.
Nice! 칼로 깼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하나?
망했어.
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있잖아. 나 믿지?
안 싸워도 돼.
어, 나 믿지?
홀리! 사줄게.
병원이 필요해.
아, 못 사준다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하다. 살 줄 알았는데. 하나만 이겨요, 여러분. 우리 하나만 이겨야 이긴다. 파이팅. 어디?
한 놈씩!
B다, B다.
연막 투하.
B다, B다. 우리 세이지 걸렸다, 궁. 나이스! 지렸다. 괜찮아, 괜찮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화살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지.
궁극기 준비 완.
나이스!
똑똑해봐라.
여러분 고생했어요. 지지. 즐거웠어. 지지야.
수비팀 승리.
축하하는 의미로.